안녕하세요. 힐링성악가 메조소프라노 김혜은입니다. 오늘 어, 백팔 희망 콘서트 스물두 번째 어, 청주에 있는 월명사에 나왔습니다. 지견 스님의 가미향에서 오늘 지견 스님께 직접 사찰음식 배워보고요. 좋은 희망 법문 인터뷰 말씀 듣겠습니다. 스님 어디 계세요? <laughs> 스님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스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스님 코로나 시기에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스님?
아, 그래도 좀 덕분에 덜 바쁘게 지냈습니다.
바쁘셨어요?
<laughs>
아, 덕분에 덜 바쁘게 지내셨습니까?
네, 그래서 각 이제 저를 돌아보는 시간도 게- 갖게 되었고, 그래서 또 이렇게 나름의 그 시간들을 그래도 잘 보내지 않았나 싶어요.
네. 네. 아, 그러세요.
네.
음, 월명사 어, 저희가 왔으니까 이 월명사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스님. 네.
네, 어, 월명사는 저희 위에 은사 스님께서 한 삼십여 년 전에 여기다 터를 마련을 하셨는데, 어, 최순금이라는 분이 그 보살님이 땅을 시주를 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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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여-, 거기에 이제 저희 스님이 그 할머니 돌아가실 때까지 모시면서 절을 만들어서 지금까지 왔고, 제가 이제 한 삼, 사 년 전에 불사를 해서 좀 이렇게 뭐랄까, 흔히 이제 제가 표현할 때 역사 창조를 다시 했습니다.
아. 네, 네. 네. 어. 네. 네. 아. 네. 네.
그래서 상, 삼성가, 이 요사체, 또 제가 사찰 음식을 하니까 이렇게 강의실 이런 것까지 마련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역사 창조를 했다 하는데, 이제 저도 고등학교 때 할머니 수박 사들 그 여름에 막 와가지고 할머니 수박도 사다 드리고 이렇게 했던 분이라서 또 이렇게 인연이 될지 몰랐어요.
어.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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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제가 또 여기 와서 살 줄은.
아, 그러니까 아, 지견 스님의 가미향 이렇게 하셨는데요.
네. 네.
요 가미향이라는 뜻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 스님.
음, 아름다울 과자의 만미자예요.
아, 아름다울 가자, 아름다운 말.
그래서 아름다운 맛. 네. 네. 그러니까 그냥 다, 누가 저기 하면 가미한다니까 가미한다는 뜻으로 이렇게 아시는데, 이렇게 아름다운 맛이라는 뜻으로 제가 이제 그거 뭐를 할까 하다가 가미향으로 해서 제가 하는 모든 것을 가미향으로 만들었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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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카페는 가미향, 또 이제 저희 사찰 음식 연구원들이 한 삼십 명 회원이 있어요.
아, 네,
거기는 마하 가미향 이렇게 하고, 어, 그 음식이 사실은 사람한테 에너지가 되는 거잖아요.
네. 음, 그렇죠. 네네.
그런데, 어, 사찰 음식이니까 부처님의 자비가 아, 당연히 있겠죠.
음, 그럼요.
그래서 자비의 에너지 사찰 음식이라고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럼 오늘 스님 저희한테 사찰 음식 어떤 거를 해주실 건가요, 스님?
예, 그 지금은요, 제일 흔한 게 뭐예요?
네, 네, 네.
오이, 호박, 가지.
오이, 가, 가지. 네, 네, 스님.
여름 음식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먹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잘 먹느냐.
네.
사실 호박하면 유구한 역사를 가지고 먹기 때문에 웬만한 <laughs> 중에 가지고는 음식이 또
아, 호박에 유구, 유구한 역사가 있는 건가요, 스님?
그렇죠. 맨날 호박만 먹잖아요. 절에서는 뭐 호박, 오이, 가지를 빼면 먹을 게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특별하게 어, 저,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로 이건 생각보다 맛있는 또 음식 중에 하나예요.
네, 네, 네. 네. 아, 네.
그다음에 이제 정성이 들어가고 하니까 한번 같이 해볼게요.
네, 네네.
자, 네, 이렇게 아래 위 잘라내고 그다음에 반을 썰어주세요.
네, 스님. 아, 이제 나오는 거예요, 스님. 아래 잘라내고. 네.
그런 다음 잔 칼질이라고 해서 이렇게 아주 잘게 가로, 네, 가로 세로로 단해서 삼각형을 만들, 그러니까 마름모꼴이 나오게 합니다.
네. 어, 위에다가요. 음, 이제 굉장히 정성이 들어가는 단계군요.
이렇게. 네, 그렇죠. 네.
어,
그 그냥 수행은 다른 게 아니고요.
음. 네네.
자기가 하는 분야를 열심히 하고 또 음식도 수행이다 생각하면 네, 이제 이렇게 쓸어야 되겠죠.
네. 이렇게 하면 이제 돌려야 되나요?
좀 여기는 끝은 좀 더 썰으시고 네.
끝은 좀 더 쓸고, 끝을 조금 더 쓸고,
네, 좀 더 곱게. 왜냐면 양념이 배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고아야 되겠죠.
네. 네네. 여기서 이제 이렇게 가요, 스님?
네, 네, 거기도 곱게 가세요.
네.
그래서 여섯 개를 다 합니다.
네. 예, 그러니까 스님께 이 차라는 거는 어떤 의미가 있으십니까?
의미를 따로 부여하진 않아요. 그냥 일상이기 때문에.
네. 일상.
네, 늘 먹는 거고, 네, 그래서 그리고 제가 이렇게 참 그 다도하시는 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어쨌든 명목상 저도 석사를 다도학으로 했습니다.
다반사. 네네, 네. 아, 그러셨습니까, 스님?
네, 그래서 뭐 잘 알지는 못해도 그냥 이제 기본으로 내가 우려 먹고 맛있으면, 내 입에 맛있으면 좋은 차다 이러고 먹어요.
아, 네네. 아, <laughs> 아,
그러니까 너무 이제 그 형식에 너무 얽매여도 또 일반 사람, 그러니까 차 하면 다도하면 어렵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좀 그 일단 마음 편하게 나눠 먹는 것이 먼저라고 생각해서 편하게 먹게끔 하죠.
저도 조금 좀 배워봤습니다, 이제. 근데, 네. 이 코로나십구 시기를 지나면서, 어, 삶이 굉장히 힘겹다고 할 때 우리, 우리의 그 종교의 역할이 어떤 것일까요, 스님?
정말 아마도 이, 이 시기에 종교가 얼마나 필요한지 더 느꼈을 것 같아요.
네. 정말 이번에 진짜 필요하다고 저 자신이 느꼈어요, 스님.
그죠? 네, 그 불교다 기독교다 뭐 이런 것을 배제하고라도 어떤 그 바이러스라는 그걸로 인해서 했지만 사람의 힘으로는 어찌하지 못하는 것이 또한 있는 거라는 거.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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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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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결국 우리는 또 이렇게 죽음을 향해서 가는 사람들이지만 그래도 그 명을 다해서 살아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그렇지 못한 경우들이 많고 이러니까 결국 종교도 그래서 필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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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일 필요한 게 어쩌면 아, 믿음이 아닐까 싶어요. 꼭 불교를 믿어라는 말이 아니고 그, 그만큼 인간이 나약한 존재예요.
네. 네. 네, 네.
그- 그걸 알아야 되는데 또 물론 나약함도 있지만 그 속에 위대함도 사실은 있어요.
네. 네.
그죠?
네. 제가 항상 스님들께 코로나십구, 아, 희망 법문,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이고, 어떻게 이 시기를 지금 이제 극복이 되어오는 과정에서 우리가 어떻게 희망을 가져야 되는지 스님 말씀해 주십시오.
어, 저는 항상 현실주의자입니다.
현실주의자요. 네.
현재를 잘 사세요.
현재요. 네, 네.
현재를 잘 살면 과거는 자동으로 잘 살게 돼 있어요.
네. 음. 네.
그러면 현재가 탄탄하기 때문에 미래도 또한 단단한 삶이 될 겁니다.
네. 네.
그래서 현재에 최선을 다해서 살고 정말 그 흔한 말이죠.
네. 네.
내일 죽을 것 같이 살라고 했잖아요.
아, 네.
오늘 다 정성을 다하세요. 지금 만난 이 사람한테 인연이 다 하도록 뒤돌아서서 남이 돼도 후회하지 않을 만큼 정성을 다하시고 어떤 일을 해도 그 일을 적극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해보세요.
네. 아, 네.
그러면 내 삶에서 후회라는 단어가 필요가 없어요.
네.
왜?
네.
현재 항상 충실하니까요.
네.
그래서 저는 현재에 스스로도 만족하고 또한 행복한 삶을 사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스님. 이렇게 오늘, 아, 사찰 음식도 시연을 해주시고 좋은 말씀 해주신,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스님. 네.
감사합니다.
스님 어떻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찜이기 때문에요.
와.
이렇게 국물이 졸아야 돼요.
네네네. 네.
이렇게 해서 졸이면 돼요.
네. 굉장히 한 삼십 분 이 정도 지금 끓은 거죠, 스님?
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꺼내 놓으시면 돼요.
네. 네.
꺼낼 때 호박이 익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네.
네.
조심조심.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음.
그러면, 음, 음, 그래서 드시면 돼요.
자작자작 조심조심. 네.
어, 예, 치고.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호박찜.
네.
어, 만약에 집에서 하신다면 이게 이제 제가 항상 사찰 음식 하러 오시면 그래요.
네.
식구들이 이렇게 주면은 사찰 음식 배우러 가지 말라고 해요.
네. 왜요?
맛없다고.
그럼 어떡해요?
사찰 음식은 오신채가 빠졌잖아요.
네.
파, 마늘, 달래, 부추, 흥거.
네.
흥거를 빼고는 이 음식들, 이 파나 달래, 부추, 마늘 뭐 이런 걸로 해야지 음식이 맛이 나잖아요.
네. 네.
배우기는 요렇게 배우고 집에 가서는 양파라도 같이 썰어 놓고.
배우고. <laughs> 네.
왜냐하면 이거는 수행자들 음식이, 아, 위한 음식이지 일반인들에 대한 음식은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어, 지혜롭게 요렇게 했지만 집에 가서 양파나 마늘을 썰어서 같이 해서 이렇게 주면 식구들이 훨씬 잘 먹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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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오늘, 어, 이렇게 사찰 음식 직접, 어, 만들어 보여주신 우리, 어, 청주 월명사의 지견스님, 어, 자비, 자비의 에너지 사찰 음식, 어, 가미향에서 지견스님 뵙고 오늘, 어, 백팔 희망 콘서트 스물두 번째 이 소중한 시간 가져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거까지만 할게요.
너의 희망이 무엇인가? 부귀와 영화를 누렸으면 희망이 좀 밝다. 푸른 하늘 밝은 달에 멍멍이 생각하리. 세상 만사가 축복 중에 또다시 꿈같도다. 부귀와 영화를 누릴지라도 봉동산 위에 꿈과 같고 백년 장수를 할지라도 아침에 안개구나. 아소바락의 엉망방랑 주색 찾기에 징벌하야 세상 만사를 잊었으면 또다시 꿈같도다.